땅이 엄청 많은데요?
Well, you stop on the end. If we share in the sadness.
고기가 아직 잘 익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
오늘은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. 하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다. 오늘 집중이 되지 않는 이유는 어, 너무 재미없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.
아니야, 재밌어.
재밌긴 한데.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화요일 조조빵의 스타트업 오늘의 일기. 어, 오늘은 <laughs> 집중이 전반적으로 잘 안 되는 날이었다. 이런 날은 음, 내가 한심하다. 하지만 어, 한심하다고 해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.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한다. <laughs> 오늘 집중이 안 되는 와중에서도 할 일을 하나 정도는 하기는 했는데 어, 그 일의 특성상 상당히 뭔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일이었다. 뭐냐 하면은 다큐멘터리의 내용을 다듬는 일인데, 하여튼 뭐 그런 일을 하면은 하루 종일 책을 읽은 건지 아니면 이야기를 쓴 건지 아니면 망상을 한 건지 약간 구분하기가 어렵다. 성취감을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은데 오늘이 하여튼 그런 날이다. 오늘 일기 끝.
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크해커의 오늘의 일기. 어, 어젯밤에 추워서 온열 장판을 틀고 잤는데 따뜻하게 일어났다. 사무실에 와서 열심히 작업하려고 책도 챙기고 특별히 키보드도 따로 챙겼다. 점심때 고기를 구웠는데 조조빵이 고기를 못 굽는다고 했다. 진짜 잘 못 구운 것 같다. 그래서 조금 슬펐지만 조조빵에게 내가 왜 고기를 못 굽느냐고 반문했다. 어저께 했던 작업물을 쭉 보고 있는데 조조빵이 나에게 물었다. 개발이 많이 되어간 거 아니냐고. 근데 오늘 그 얘기를 해줬다. 조조빵이 보고 있는 건 가짜 사람 모양의, 어, 모양을 만든 소금 인형이라고.
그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?
<laughs> 어, 그러니까 사람을 똑같이 만들라고 하는데 속 안의 것까지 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겉모양만 이제 옷 입혀하고 눈썹 그려놓은 형태인데 그걸 보고 조조빵이 다 만들었다라고 착각한 거지.
아니야, 난 착각하지 않았어. 알고 있었어.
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줬고 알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.
그리고 어젯밤에 했던 얘기를 해주면, 어제는 주로 나는 디자인, 웹 디자인을 처음 하다 보니 다른 홈페이지들은 어떻게 동작하는지 위주로 많이 참고를 했다. 이해할 수 없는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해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. 그래서 어제 머리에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펜을 들고 종이에 직접 틀을 <laughs> 그려가면서 이게 왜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하는지를 이해를 했다. 어, 어떤 어떤 서비스에 무슨 구조도 이렇게 해서 그렸다. 그리고 나니까 훨씬 더 머리에 잘 들어왔다. 오늘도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하지는 못했다. 하지만 뿌듯했다. 왜냐하면 난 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오늘의 일기 끝. 제 취향입니다. 요리 이름 뭐예요?
콩불우동.
음, 맛있다. 딱 콩불 맛이야, 그치?
응. 지금 뭐 하세요?
지금 중요한 작업 중입니다.
무슨 중요한 작업 중이시죠?
스타듀밸리 작업이요.
개발하다가 뭐 하는 짓이시죠? 한번 게임 화면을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멋있는 것도 갖고 있어요.
<laughs> 더 짜증나.
지금 광산, 예, 광산이 아니라 마을로 향해 보겠습니다. 전 주로 쓰레기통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. 유물을 받쳐볼게요. 자리가 많이 꽉 차서 보상받기.
보상 왜 이렇게 많아?
땅이 엄청 많은데요? 이리 와. 언젠가 썸네일로 쓰지 않을까?
그건 바로 오늘.